지난번 영상에서 리플 관련된 영상을 제가 올렸을 때 좀 악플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어떤 거였냐면 그 당시에 이제 영상 올라갔을 때 리플이 천백 원대까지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제가 어, 리플 가격이 천 원대까지 올라간다 해서 욕먹고, 예, 천백 원대까지 올라갔을 때 무조건 팔라고 했을 때도 욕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냐면, 자, 앞서 지금 일봉 기준 말고 이제 주봉으로 볼게요. 주봉상으로 보았을 때는 요런 식의 지금 무빙이 나오고 있고, 지금 이렇게 가격이 하락하는데도 불구하고 매도가 많이 나오지 않았고 오히려 매수가 크게 들어왔었어요. 이 구간에. 그쵸? 저는 이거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얘기했던 게, 아, 이거 무조건 고래 신호다. 잡아가라. 그리고 파동을 만들고 있고 지금 여기 아래에서도 파동을 만들면서 올렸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응축 구간에서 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드려서 결국에는 펌핑을 주었습니다. 올라가고 나서 천백 원대에서 저희 단톡방에다가 말씀드렸어요. 웬만하면은 천백 원대를 치면은 이 구간대에서 무조건 익절을 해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면 그 당시에는 유-, 다른 유튜브에서 막 천오백 원 간다, 뭐 이천 원 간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근데 제가 얘기한 거는 이천오백 원, 이천 원 간다는 건 이거는 예, 장투가고 단기적으로 지금 보시는 분들, 단기적으로 이 구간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무조건 익절해라. 예, 익절해야 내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단톡방에서도 말씀드렸고, 왜냐면 여기 구간이 매물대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색깔도 칠해놨습니다. 그때도 영상에도 보세요. 예, 보시면, 예, 그래서 그 당시에 이렇게 올렸는데 사람들이 어, 더 올라간다고, 예, 차트 분석 못한다고 했는데 결국에 제가 그 당시에 팔백팔십 원이, 예, 요 일 차 지지라인, 이 차 지지라인이 이제 칠백이십 원이다. 그래서 만약에 신규 진입한다면 일 차, 예, 팔백팔십 원에 분할 매수, 그리고 이 차는 예, 칠백이십 원에 예, 들어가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비트코인이 이제 단기적인 조정이 나올 구간도 있었고요. 그리고 과열된 구간도 있었기 때문에 리플은 팔아야 되는 게 맞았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던 거고, 팔백팔십 원대까지는 절대 안 간다라고 했지만 지금 결국에는 팔백구십 원대죠. 지금. 예. 결국에는 팔백팔십 원 한번 찍었습니다. 찍고 아랫꼬리 길게 달고 다시 한번 올라가긴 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줄 때 먹어야 돼요. 여러분들은 리플 팬이 아니잖아요. 예. 팬이면은 여러분들 믿고 일, 일 년이 됐든 이 년이 됐든 오 년이 됐든 무조건 홀딩해야 되는 게 팬이에요. 근데 여러분 돈 벌려고 리플 투자하는 거면은 무조건, 예, 무조건 자리를 줄 때 먹고 나오는 게 맞아요. 여기에 매물대가 많다라는 건 여기에서, 어, 단기적으로 던진다는, 예, 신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윗꼬리 길게 달고 빠졌죠. 분명히 천 원대 구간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천 원대 구간도 무조건, 예, 어쨌든 간에 익절을 해야 된다. 어, 더 빠질 거다. 구백 원 깨지면 이제 팔백 원 갈 거고, 팔백팔십 원이 깨지면 이제 칠백 원대까지 이런 식으로 빠질 거다. 예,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단기적인 반등 나오면서 쭉 빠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거기에 대한 이제 뒷받침을 드리자면 일단은 지금 알에스아이가 완전히 과매수 구간이었죠. 이거는 누가 봐도 예, 팔아야 되고, 뭐 매수는 크게 들어왔지만 이 매수 여기서는 그래도 꺾이기 시작하고, 그리고 스토캐스틱도 완전히 고평가되는 구간이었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오비비는 그래도 꾸준히 올라가긴 했지만 요거는 지금 단기적으로 우리가 이 구간에서 오비비를 볼 필요는 없, 없기 때문에 예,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리고 또 여기에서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어, 세력들이 이 구간에서 굉장히 많은 예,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 구간에서는 많은 예, 단기적인 세력들이 여기서 다 던졌습니다. 예, 단기적으로 이제 지금 여기 세력들이 어, 차익 실현하기 위해서 여기서 던졌기 때문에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봤을 때는 어, 무조건 이거는 예, 익절을 하거나 뭐 그렇게 해야 되겠다. 그리고 심지어 천백 원 타신다는 분들도 막 무조건 막았습니다. 절대 그러지 말라고. 결국엔 저희 방에서는 다 익절하고요. 지금 단, 단톡방 보면 지금 단톡방은 오히려 그 돈을 가지고 지금 오늘 카이버 네트워크, 예, 어제 추천드린 건데 카이버 네트워크도 이렇게 추천 나간 것도 지금 수익을 다 보고 계시고, 결국에는 전량 매도 해가지고 다들 예, 수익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좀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은 카이버 매수 언제였냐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이분은 럭키가이님께서는 한 며칠 안 된 것 같아요. 들어오시기 전에. 예. 이게 한 삼, 사일 전에 제가 추천 나간 거고, 미리 좀 잡아가는 코인들을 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혹시 단톡방 들어오고 싶은 분들은 지금 저희 다 공짜거든요. 예, 그냥 들어오시면 되는데 구독자분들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래 번호 공일공 사구일 팔사육사에다가 문자로 참여 남겨주시면은 저희 방 링크랑 비밀번호 드리니까 어, 참고하시고 들어오셔가지고 예, 눈팅하셔도 상관없고 참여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뭐 잡담 떠도 상관없고 저희 방은 그냥 자유인데 다만 광고만 안 하시면 언제든지 예, 저희 받기 때문에 요즘 참고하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어, 지금 전반적으로 리플이라든지 뭐 이런 코인들 중에서 좀 잡아가야 되는 코인들이 있기는 한데 매수 매도가를 영상으로 남겨드렸을 때 혹시나 궁금한 게 또 있다 하시는 분들은 단톡방에다가 남겨주시면 제가 또 그달 영상을 찍어서 예, 답변을 드릴 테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반적으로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